안녕하세요. 주경야독의 이 대표입니다. 자, 2024년도 상반기 투자 플랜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누차 강의를 통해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반도체, 바이오 2차 전지를 top pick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중에서 지금 가장 크게 비중을 두고 있는 것이 반도체 부문입니다. 자, 바이오 종목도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향후 기술 이전에 대한 확대 부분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수혜 관점으로 이미 시장에서 알아줘서 12월 달부터 바이오주 랠리가 펼쳐지고 있는 양상이죠. 자, 그리고 2차 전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올해 상반기에 굉장히 큰 급등을 이어온 이후에 지속적인 조정을 좀 받기 시작하면서 전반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수요 부진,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 대한 투자가 사실상 축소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되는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전해질 이런 것들을 생산해내고 있는 업체들의 주가가 상당히 못 가고 있었던 형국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탄산 리튬에 대한 가격의 반등만 확인하게 된다면 우리가 어떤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그리고 2024년도에 다시 한번 성장 궤도를 달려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전기차 수요가 역시나 이제 개인 소비 지출에 차지하고 있는 비중 자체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영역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봐야죠. 경기가 호전되고 혹은 금리가 인하되는 시점에서는 또 적극적으로 뭐 할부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전기차를 구매하는 구매자들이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2차전지 쪽은 저는 내년도에 또 상당한 기회를 줄 수 있는 섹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고점 대비 좀 크게 빠졌었던 이런 종목에서 기회를 포착하게 된다면 우리가 2024년도에 다시 한번 2차전지로 큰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반도체 부분인데, 반도체 종목 뭐 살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반도체를 왜 사야 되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삼성이 아시다시피 프라이스 메이커예요. 삼성과 하이닉스가 디램과 낸드 부분 관련해서는 사실상 프라이스 메이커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가격을 결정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뭐예요? 시장 지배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아시다시피 반도체 가격이 정말 뚝뚝뚝뚝 떨어져 나가고 있는 실정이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어땠어요? 반도체를 어떻게든지 공급을 줄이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가격이 바닥을 확인하기 시작했고 서서히 반등하려는 이런 기색들이 보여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삼성은 그에 합당해서 지금 투자 증서를 지금 계획 발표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최근에 삼성 P4 공장 재개 소식이 알려지기 시작했고, 이 부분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삼성 엔지니어링 쪽에 수주를 줬기 때문이죠. 그래서 앞으로 삼성 P4 공장이 재개가 되기 시작할 것이고, 그리고 P5 역시 곧 착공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반도체 가격이 반등만 잘 나와주게 된다면, 즉 이익만 안전하게 꾸준하게 내줄 수 있는 수요가 뒷받침되게 된다면 사실상 삼성 입장에서는 투자를 망설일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디램 가격과 낸드 가격에 대한 반등 부분을 우리가 꼭 추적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결론적으로 반도체 감산을 통해서 가격에 대한 바닥이 확인이 되었고, 반도체를 만약에 증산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공장 가동률을 지금보다 더 높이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에 합당하는 소재가 먼저 필요하기 시작하겠죠. 즉, 그래서 지금 현재 공장 캐파 증설 이외에 공장 가동률 증가만으로도 소재가 확실하게 증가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소재주를 전반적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캐파 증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캐파 증설되면 뭡니까? 장비에 대한 발주를 넣기 시작해야겠죠. 최소한 공장 완공되기 1년 전부터는 사실상 관련된 장비를 받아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장비 수요가 발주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쉬었었던 장비주들도 다시 한번 수주를 통해서 주가가 급등 나오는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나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순서적으로 보게 되면 소재주가 먼저 급등을 하기 시작할 것이고, 그리고 장비주가 이어서 가는 이런 흐름들이 연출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는 가격 반등이 심화되는 단계, 즉 가격 반등이 굉장히 크게 급등하는 가운데에서는 투자하기에 늦습니다. 그래서 미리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이 제가 반도체 종목을 5종목이나 보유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부분 잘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관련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솔케미칼, 동진쎄미켐, 원익 IPS, 솔브레인, 월덱스, 파크시스템스, 넥스틴, 이오테크닉스, HPSP, PSK, 케이씨텍, 제우스, 주성엔지니어링 등등 관련된 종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봐야 될 종목들이 너무나 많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여기에 지금 박스권, 파란색 박스권으로 표시된 이 종목 중에서 저는 이미 3종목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 종목을 두 종목 정도를 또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사실 곤란하기 때문에 관련된 좀 특장점들이 있는 그런 종목들만 저희가 나열해 두고 같이 한번 살펴보자면, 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AI 자율주행 쪽으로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 쪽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사실 담당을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 마찬가지로 HBM 관련해서도 상당히 좋은 이런 장비 수요로 매출을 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가 되겠죠. 대표적으로 이제 대표이사가 직접적으로 지분을 더 끌어모으는 경우가 상당히 더딘데, 한미반도체는 대표가 직접적으로 지분을 더 확보함으로써 주가 하방에 대한 경직을 확보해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미반도체가 직접 자사주 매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표이사를 통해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 더 신뢰가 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파크시스템스는 공정 미세화가 점점 진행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 3나노, 2나노 점점 점점 미세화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거기에 따른 원자 현미경에 대한 수요가 증가되면서 관련된 수혜주로 지금 손꼽히고 있고요. 넥스틴 같은 경우는 사실상 단기 수주를 많이 따내는 것으로 유명한데 대다수가 3개월, 6개월 내에 납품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아서 바로바로 분기별 실적으로 입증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3D 낸드 적층수가 점점 증가됨에 따라서 관련된 검사 장비 수요가 증가되면서 넥스틴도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좀 나타내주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주가를 좀 보게 되면 그렇게 크게는 안 올랐어요. 그죠? 이제 바닥 대비로 봤을 때에도 지금 20%가량도 제대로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예전에 이제 주가 상황을 좀 보게 되면 고점 9만원대까지도 이제 이르렀었던 주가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 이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또 횡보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6만원, 69,000원 요 정도 수준을 계속 또 횡보하는 주가 수준에서는 분할 매수로 모아나가기도 굉장히 좋은 타점이 아닌가, 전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오테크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아시겠지만 웨이퍼 두께도 점점 감소되고 있죠. 거기에 따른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이제 주봉상으로 주가 수준을 본다 하더라도 서서히 서서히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할 수 있는 이런 구간이 좀 있죠. 그래서 지금 주봉도 자리를 좀 잘 잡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SNS텍은 EUV 장비 도입에 따라서 pellicle과 blank mask 수요가 같이 증가가 되는데요. pellicle과 blank mask는 사실상 EUV에 따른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지금까지 pellicle을 누가 먼저 개발할 것이냐 아직 얘기가 많은데 지금 현재는 시장에서는 에프에스티 쪽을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삼성전자가 직접 양쪽 SNS텍, 에프에스티 지분 투자까지 지금 진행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EUV 장비 도입이 더 된다. 삼성전자가 지금 TSMC에 비해서 장비가 지금 절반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네덜란드, 아시겠지만 네덜란드를 또 방문해서 ASML 회사를 직접 또 방문을 좀 했었는데 관련해서 이제 좋은 소식이 있었던 만큼 TSMC 못지않은 EUV 장비를 삼성 쪽에 좀 납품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하이닉스도 여기 뒤처지기 싫다면 당연히 EUV 장비를 빠르게 도입을 해야 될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호황 부분이 같이 맞물리기 시작하면서 사실상 두 종목도 지금보다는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좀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겠습니다. 지금 SNS텍보다는 지금 현재 FST의 차트가 그래도 고점에서 잘 유지를 좀 해주는 좀 경향들이 좀 있는데 어쨌든 향후 pellicle 쪽 누가 먼저 양산에 가능하냐, 대량 양산 체제가 가능할 것이냐에 따라서 주가는 차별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디 한쪽이 완전하게 우세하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ISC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FC BGA 기판은 사실 앞으로 점점 점점 사실상 AI 자율주행 시대가 도래하기 시작하면서 FC BGA 기판은 반드시 이제 또 우리가 추적을 해야 되는 사항 중에 하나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대한 기판 침투율이 2027년까지 최소 80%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좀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러버형 소켓을 지금 생산해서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ISC 같은 경우도 지금 박스권에서 거의 맴돌고 있는 주가 수준인데 전 향후에는 조금 더 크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권 하단부에서 잘 매수를 하게 된다면 ISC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창출할 수 있는 반도체 수익 종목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2024년도에 대한 전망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 반도체 쪽에서 특장점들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간단하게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차트와 실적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해 주시고 투자로 직접 연결시키셔서 수익으로 또 가져가시는 이런 방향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년도에 반도체 정말 크게 갈 시장을 우리 한번 잘 기다려보면서 상반기에 좋은 결과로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